창세로부터
창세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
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
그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창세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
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
그 영원하신 능력과 창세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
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
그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창세부터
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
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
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
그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
창세로부터
창세부터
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
보이지 아니한 것들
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
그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창세부터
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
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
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
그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창세부터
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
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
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
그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창세부터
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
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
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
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
창세로부터
창세부터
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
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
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
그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창세부터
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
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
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
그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창세부터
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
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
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
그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창세부터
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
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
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
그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창세부터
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
보이지 아니하는 것들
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
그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창세부터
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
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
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
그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창세부터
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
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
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
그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창세부터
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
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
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
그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창세부터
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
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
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
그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.
창세로부터
새로부터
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
새로부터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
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.
그 영원한 능력과 신성이.